세상에 많고 많은 지식 중에 알아두면 어디 가서 아는 척 좀 할 수 있는 지식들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혜진 기자입니다. 두유노우 오늘의 주제는 도쿄올림픽이 연기되면서 생기는 일. 얼마 전 124년 올림픽 역사상 초유의 일이 일어났어. 바로 올해 7월 열릴 예정이던 도쿄올림픽이 내년으로 연기된 거야. 일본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올림픽을 강행하겠다는 의지가 강했지만 코로나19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 데다 세계 각국의 보이콧 조짐이 보이면서 결국 미뤄지게 됐어. 그동안 하계올림픽이 취소된 건 모두 3번. 이 대회들은 전쟁 때문에 취소됐대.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은 신종플루 때문에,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은 지카 바이러스 때문에 개최의 위기를 겪긴 했지만 결국엔 무사히 치러졌어. 전쟁이 아닌 전염병 때문에 올림픽이 열리지 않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나 봐. 그런데 올림픽이 연기되면 대체 어떤 일들이 생길까? 가장 중요한 돈 얘기를 해볼까? 알다시피 올림픽을 개최하는 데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 그런데 이게 미뤄졌다? 당연히 손해가 발생하겠지? 일본의 스포츠 경제학 전문가는 올림픽이 연기되면서 우리 돈으로 7조 원이 넘는 경제 손실액이 발생할 거라고 예측했어. 경기장과 선수촌을 유지 관리하는 데 돈이 드는 데다 각 종목별 예선을 다시 치러야 하기 때문이야. 올림픽이 정상적으로 열렸을 경우 일본의 국내 총생산이 19조 원 정도 상승하는 효과가 있었는데 이 효과도 늦어지거나 줄어들지도 모른대. 뿐만 아니라 대회 관계자들의 숙박 취소나 선수촌 아파트 입주 연기에 따른 손해배상 금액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여. 이번엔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 얘기를 해줄게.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본선 티켓 중 57%가 결정된 상태래. 이 출전권이 내년에도 유효할까? IOC는 이미 출전권을 얻은 선수들은 올림픽이 연기되더라도 그대로 출전할 수 있다고 했어. 나머지는 올림픽 출전 기준 기록과 세계 랭킹에 따라 출전권을 받게 되는데 다만 이걸 정하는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대. 아, 맞다. 또 하나 빼먹을 수 없는 이슈. 바로 출전 연령 제한이 걸려있는 종목인데 남자 축구가 그 대표적 사례지. 나라별 와일드카드 3명을 제외하고 만 23세 이하만 뛸 수 있는 남자 축구. 원래대로라면 97년 1월 1일 이후 태어난 선수들이 올림픽에 갈 수 있었어. 그런데 대회가 1년 미뤄지게 되면 97년생 선수들은 나이 제한에 걸리는 거지. 올림픽 자체가 미뤄진 특수한 상황이라 한시적으로 만 24세까지 허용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은데 사실 아직까지 결정된 건 없어. 올림픽 축구 규정은 축구 최고 단체인 피파가 결정한다니까 이건 조금 더 기다려봐야 알 것 같아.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올림픽 티켓을 구매했을 전 세계의 스포츠 팬들. 이들이 구매한 티켓은 어떻게 될까? 조직위원회는 이미 판매된 티켓은 연기된 올림픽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래. 지금까지 판매된 티켓은 도쿄올림픽 447만 장, 패럴림픽 97만 장으로 모두 544만 장이라고 하더라. 아, 그리고 2021년에 열리는 올림픽이지만 공식 명칭은 그대로 2020 도쿄올림픽이래. 메달이랑 기념품의 제작이 이미 끝나서 이걸 다시 만드는데도 시간과 돈이 들기 때문이야. 코로나19 대유행이라는 초유의 사태로 사상 처음으로 연기된 올림픽. 전 세계 사람들이 너무나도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데 머지않아 이 몹쓸 바이러스가 사라졌으면, 그래서 지구촌 대축제라는 올림픽이 내년에는 무사히 치러졌으면 좋겠다.
오늘의 두유노우, 올림픽이 연기되면서 생기는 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두유노우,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